오늘 많이 힘드셨죠? 자상한 남친. 봉골레 하나, 크림 파스타 하나, 요리사 남친, 공무원 시험 합격은 노량진, 공무원 남친. 고객님 취향 맞춤 대리 남자친구와 가짜 연애를 하게 된 여자가 있습니다. 너는 생판 남이고 나는 네 약혼녀야. 애인으로 사칭하는 여자와 사기 약혼을 하게 된 남자도 있죠. 오늘은 가짜로 시작했지만 진짜가 되어가는 이들의 관계의 역전극 만나봅니다. 퍼펙트 데이트 그리고 그녀를 믿지 마세요입니다. 먼저 만나볼 주인공의 로망은 차 빼러 갔을 때 내 차가 이야 이랬으면 응?
Uh, yeah, yeah. Sure. Yeah.
<laughs> No, no.
후덜덜 슈퍼카는 dream car? 현실은 열쇠만 멀쩡한 똥차. 가다가 멈출까봐 달달달달달달달.
So my aunt and uncle keep begging me and begging me, and it's like, I'm not gonna say no. Escorting her to a semi-formal at Greenwich Prep, that's it. Plus my uncle's paying me too, so.
I'll take your cousin.
What?
I'll take your cousin to the dance.
Why? What would you get out of it?
I'd get the payment you were talking about. And I get to take your car.
시승하고 돈도 받고.
오, 괜찮은데요?
Dream come true.
기어이 타보네.
Yes, Murph, this is incredible.
You're getting paid to take a girl on a date.
You have no appreciation for the finer things in life.
아니 대체 어떻길래 부모가 돈까지 주며 파티에 참석시키나 했더니
Welcome to our humble abode.
This is stupid.
전형적인 걸 거부하는 이 시대 진정한 아싸.
Uh, good evening. I'm
Reese's Celia. He knows I'm kidding. Right, Slim? Let's do this so we can stop doing this.
You kids have fun.
딸이 이제 좀 세상과 친해졌으면 하는 바람이랍니다.
Shall I put on some music?
그래요. 기사도 정신 발휘하는데.
Wow, you provide quite the service.
How you doing temperature-wise? You comfortable?
Like, is this your stock and trade?
No, no.
It should be. I could provide a testimonial for your website.
그녀를 모임 장소로 강제 연행하고 보니 댄스 파티보단 포토 콘테스트?
Why is nobody dancing?
You think people actually go to a dance to dance? No, they come here to take photos for their Instagram.
Okay, let's go shred some hardwood.
No.
Ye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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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s.
미션 완수를 위한 그의 댄스에 온몸으로 시그널을 보내는 그녀. 어, 저리가 어, 떨어져 거리를 유지하라고. 일 미터 간격 유지. 사회적 거리두기 댄스를 추근하니 어느덧 브루스타일.
오, 좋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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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완벽한 일일 파트너가 되려 했으나 몸은 자본주의, 눈은 낭만주의. 결국 사달이 납니다.
What happened? Are you okay?
Yeah, you just made me twist my ankle, you dipshit.
Hey, come on, let me help you.
Hey, do not touch me.
I insist, okay? You should not have to walk to that door by yourself, especially not with that ankle, which has miraculously shifted to the other leg.
Huh.
유주얼 서스펙트급 반전의 그녀.
One of my more likable qualities, actually.
Hey, you're back.
Disappear.
흑기사보단 대리기사가 된 듯한 오늘의 대역 알바.
So, how was the dance?
That was good.
Yes, um...
Are you sure that's a lot of money? Sure.
Yeah, yeah, yeah. You lasted three hours longer than we predicted. You earned every bit.
야, 괜찮다.
오, 이거 정말 돈 되네. 이번엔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어느 기러기 가족의 사연을 들어보죠.
언니 결혼 선물로 기러기를 만들고 있어요. 돌아가신 아빠 대신 돈 벌러 간 엄마 대신 고등학교도 일 년이나 미루고 일하러 다닌 언니 생각하면 정말 언니한테 뭐든 해주고 싶은데.
기러기 자매 사연에 가석방 만장일치.
지랄을 벗삼고 있네.
본색은 숨쉬는 것만 빼고 다 거짓인 사기꾼.
여러분들 그냥 포기하세요. 상대방으로부터 나 믿게 한다는 게 어디 쉬운 건 줄 알아?
사기 경력으로 정립된 별만 수두룩. 최루성 사연을 팔아 예정보다 일찍 귀가하는데 앞좌석에 앉은 사람이 강동원이요.
어, 왜 하필 거기 떨어져요?
아이고 아이고.
저글링을 해도 될 법한 큰 눈망울에 지진경보 발생. 조심스레 반지를 주우려다.
야, 어떻게?
각도, 위치, 자세가 딱 의심하기 좋은 상황.
딱 맞기 좋은 높이에요.
다이아 반지 줍다 치안으로 몰려 다이하게 생긴 강동원.
용강이라는 곳에서 약국을 운영하는 최희철이라고 합니다. 여기로 프로포즈하러 가는 길인데.
응?
드디어 피를 보고 말았네요.
피나네.
치안으로 몰려 죽도록 맞은 것도 모자라 이번엔 소매치기범의 타겟.
아이씨, 정말 진짜.
은근히 손이 가는 새우과자 스타일의 남자랄까?
아니, 설마 저 날 물고 늘어지는 거 아니겠지?
가석방 중에 사고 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아예 사고 근처도 가지 마.
오, 자칫 잘못하면 된통 엮이겠는데요?
누구게?
아, 뭐야 이거?
알아맞혀봐.
뭐야 진짜. 아이씨.
어, 아니네. 어, 오빠인 줄 알고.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가져다 놓으려 했건만.
아이고.
아, 갑니다. 기차가 떠나갑니다.
어, 중요한 게 들어있었나 봐요.
기차 타이밍 정말 기러기야.
아, 어떻게 찾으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아, 아까 전에 용강에서 약 산다 그랬잖아요.
최철?
어머, 아세요?
교장 선생님네 아들내미. 우리 영득이하고 친구지. 희철이는 공부를 일 등하고 영득이는 쌈박질 일 등이었지. 영득이가 희철이 맞박을 터뜨려갖고 그냥 할머니가 난리가 났었잖여.
남의 사생활이라곤 없는 too much talk. 또 가는 곳마다 씨씨티비입니다.
근데 구절리 어디로 모시나?
교장 선생님 댁이요. 그 집 며느리 될 사람이에요.
관심이 귀찮아 내뱉은 한마디가 후폭풍을 몰고 오죠.
희철이 찾아오셨다고.
하필 택시기사가 강동원 고모부에? 무심코 낀 반지가 돌아가신 어머니 유품? 즉 교장쌤이 아내에게 준 반지라네요.
와우.
우리 희철이와 교제 중인 사이라고 했다고요.
그게 아니고요.
형님 안 들어가세요?
게다가 경찰 고모부까지?
와, 스케일 봐.
손님이 계시네. 처음 보는 얼굴인데. 형님, 도대체 이 아가씨 누굽니까?
척 봐도 꼬인 게 꽈배기 수준? 일단 기절했다가 일어나 수습해보죠. 인생 한방! 고소득 알바를 알아버린 이 청년.
And the money I need to go to Yale, and you get to practice your craft. What would you need exactly? I think that every date would be custom built by the user, meaning that they could pick my personality, my interests. Basically, I'm a stand-in for whatever it is that they want. Their dream come true.
아, 맞춤형 데이트 애플리케이션 같은 거군요.
It is done. The stand-in. This is perfect.
But instead of ordering pad thai, they'll be ordering you.
이상형 남자친구 대역이 필요하다면 여기요.
오늘의 첫 번째 주문이다. 뇌생남 미대 오빠 스타일.
Of course, the whole abstract expressionist, you know, influence is clearly present here.
완벽한 데이트 상대가 되기 위해 벼락치기 공부는 필수. 네네 고객님. 남자 버전 사라포바 말씀이십니까?
I'm terrible at this. I should just never go on a real date ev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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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re doing great.
데이트 리허설 상대부터 댄스를 비롯한 각종 파트너까지
고객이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국적 불문, 취향 불문, 당신의 완벽한 데이트 상대가 되어드립니다.
Howdy.
아우, 전화통 불나네 불나.
Desperate need of your services.
Oh God, what's your mom making you go to this time?
No, there's this boy I like, Franklin.
Hold on, Celia. You have a crush?
Is that so hard to believe? So I'm thinking, listen, we show up as a hot couple, get Franklin a little jealous.
Oh. And Celia, next time, could you use my app?
Oh my God, you didn't.
But I did.
최초의 아이디어를 제공한 그녀의 가짜 남친이 되어 사랑의 기폭제가 되어주기로 하는데.
That's Franklin. He's cute. Stop it. Pretend to have a conversation with me.
뭐라고? 안 들려.
<laughs> 귀엽다.
Way less weird.
까칠한 그녀에게 이런 면이 있다니 하하, 고요 속의 외침이 아닌 현실 대화의 장을 열어주기로 하죠.
Have you seen this collection? She is a music fiend.
I like music.
Me too. I mean, vinyl's the only pure delivery method, right?
Yeah. Yeah, I'm always saying that.
자리 마련 후에 살짝 빠지기?
저런 타이밍 중요하죠.
데이트 코치는 서비스. 진짜 남친 같은 자상함까지 nice.
아, 저도 이용해보고 싶네요.
No, he's somewhere. Uh, I don't really want to see that much of him. Before our date.
What? Franklin asked you out. That, that's great.
Ooh, separate but related.
Mm-hmm.
Gives us a pretty good reason for our breakup. Just the breakup has to be public, like very, very public. Yeah.
Can I have some of that, please?
Whoa, no. No.
은근 짜고 깐깐한 고객님과의 가짜 연애를 뒤로하고 며느리 코스프레가 쏘아올린 후폭풍을 만나보죠. 기절한 척 method 연기로 다시 위기를 모면했지만 병원 복도에서 진을 치고 있는 가족들.
저기 지금 나간 환자 보호자인데요.
조용히 빠르게 병원 탈출을 시도하던 그때!
어, 저기요. 삼 개월이면 지금이 한참 조심할 때입니다.
응?
유산 위험이 높으니까 음식 제때 챙기시고요.
의사 뒤에 우리 있다.
어, 어떡해.
산부인과 임신, 반지, 며느리. 작정하고 사기치기도 어려운 걸 이 여자가 해냅니다. 출소하자마자 거짓말 한 방에 생판 남의 가족에게 연행되는 그녀. <laughs> 목욕 중 전력을 다해 탈출을 시도합니다.
당신.
응?
내가 당신 때문에 어떻게 됐는지 알아? 왜 내 반지 훔쳤냐고 왜?
나 건드리지 말고 내 가방 어딨어요?
이제 보니까 나 때리고 그런 것도 다 쇼였구만.
당신 지금 나 건드린 거 알아?
그래 건드렸다. 어쩔 건데? 당신 때문에 내가 어떻게 됐는데 당신 하나 건드린 게 그렇게...
야, 후리하는 것 같은 거야. 여자 하나 건드린 게 그게 잘...
신이 내린 타이밍의 귀재, 졸지에 인민재판을 받게 된 강동원.
저 정말 이 여자 몰라요. 이십 년을 넘게 키운 아들인데 제발 못 믿으시겠어요? 이봐요. 도대체 왜 이러는 거예요? 예?
그렇게 윽박지르는데 어떻게 얘기를 해? 언니 홀몸 아닌 거 몰라?
설마 눈빛만 봐도 임신?
<laughs> 어떡해요.
뭔가 정확히 해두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묻는다. 희철에 대해서 뭐 아는 대로 말해볼래 한번?
그거 좋네요 아버지.
아는 게 없잖아요.
사실 희철 씨는 자기 자랑이 심한 편이죠.
고모부.
한 번은 자기 자랑을 하다가 불량 학생과 싸웠다고 하던데. 영...
영득이.
네. 지금 이마에 난 상처가 그때 상처라고. 그래서 할머님이 난리가 나셨었다고.
이래도 아니라고 할 참여?
동네 어른들의 too much talk 효과?
어떻게 알았대?
이놈의 자식이야!
프로포즈 하러 나간 사이 집에 나타난 낯선 약혼녀. 강동원의 누명을 벗을 수 있을진 잠시 후에 확인해보죠.
내가 건들지 말라 그랬지?
날마다 고객의 이상형으로 변신 중인 이 남자의 비즈니스로 와보죠.
In the world. Your daughter, she has got to be one of the finest bitches I have ever seen in my entire life. <laughs>
오, 이번 컨셉은 망나니인가 봐요.
Hey, I gotta take the Browns to the Super Bowl. I love you, baby.
이 정도면 배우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Hey, Celia.
What are you up to?
Oh, you know, getting paid to be a douche to a girl's parents so that they're more accepting of her real boyfriend when they actually meet him.
Hey, what are you doing tomorrow? Like early afternoonish?
Well, for my best customer, I'm totally free. Why? What's up?
진짜 데이트하기 전 마음 안정 효과랄까?
Does the um, master have any advice for me for my big date?
Yeah, I do.
Uh-huh.
Actually, uh, Don't dance.
Good. That is so offensive. Get out of my car.
I was just trying to help. Do me a favor. Would you have fun tonight? Seriously, you're gonna dazzle him.
가짜 남친은 응원받고 짝사랑 남자에게 고백받으리라 다짐했지만
I ramble when I'm nervous.
Did you just say you're nervous?
Because your boyfriend?
Oh, Brooks is not. I'm. He is my boyfriend and we are dating, but um, we don't belong to anyone.
Dung beetles. And if they move in the same specific way, you know, they know. They found their mate. Watching you and Brooks, you just, you move the same. Like a couple of adorable dung beetles.
생각지도 못한 말을 듣게 됩니다.
아니, 둘이 잘 어울리긴 해요.
편해 보이고.
Hey.
I trusted you, and you, you chewed up that trust and you spit it in my face.
What the hell is going on?
I'm practicing for the big show.
Oh, yeah, our breakup.
Oh, shit. Uh, I almost forgot to ask you, how'd your date go?
음, 각성의 시간.
Well, start of something great.
Well, I, for one, am super happy for you.
중요한 건 다른 남자랑 잘 되기 바라는 그의 말이 달갑지 않다는 겁니다.
오, 스타일 완전 달라졌는데요?
I don't know. It doesn't really feel like me.
You look incredible.
뭔가 심경 변화가 있었나 봐요.
오늘이 짝사랑 남자 앞에서 가짜 연애를 끝내는 날이잖아요.
Yeah. Um, dress to kill.
처음에는 힐도 거들떠도 안 봤는데?
Tight dress, high heels.
Cool.
새로운 의뢰 때문에 바쁜가 했더니
Sorry, I'm just trying to figure out what I'm gonna say tonight. Bullet points. Oh, wow. Celia, you look great.
Thanks.
고시생 공부하듯이 가짜 이별 시나리오를 만든 녀석. 역할극에 과몰입한 게 아니라면 혹시 가짜 끝내고 진짜 연애 시작?
오!
You have a lot of nerve showing up here with him.
<clears throat> What are you talking about?
I heard about your little date.
It was just coffee.
You think you're so much better than me, Celia. You're nothing but a hypocrite. A fake.
Um, hold on a second.
See, you stomp around in those boots and you act so tough, but that's all it is.
Brooks, please don't do this.
A defense mechanism.
원래?
See, it's a poor attempt. You're afraid that if somebody were to get too close to you, they might actually find out the truth.
과하게 몰입했네.
Baby, we are done. We are...
가짜 연애 끝낸다더니
How's that for a defense mechanism?
둘의 관계도 끝장낼 판? 아, 기분이 왜 이러지?
맞춤형 데이트하느라 진짜 데이트 한번 못 해본 남자. 가짜 연애 끝내고 진짜 실현당한 듯한 여자. 과연 이들은 서로에게 퍼펙트 데이트 상대가 되어줄 수 있을까요? 다시 애잔한 남자를 불러보죠.
어디들 가세요?
순식간에 이 동네 쓰레기남이 된 강동원. 아따, 남자가 그렇게 되면 쓰남. <laughs> 집에서 쫓겨난 그와는 달리 진수성찬 중인 가짜 약혼녀.
영덕이 오빠 다쳤대요. 고추총각 못 나간대요.
그 총각 누군지 몰라도 맵겠다.
고추 총각이요?
지역 행사인데요. 고추총각 선발대회라고 여러 마을이 나오거든요.
상금도 있어요?
그럼요.
어, 상금을 노리는구나.
나이 부르신 걸 보면 이제 우리 아버지도 당신이 슬슬 의심이 가기 시작하신 거야.
희철 씨, 고추 총각 대회 나가야 돼요.
<laughs> 내가 그렇게 우습게 보여?
지은 죄도 없이 매운맛 톡톡히 보는 중.
잘 지내셨어요?
고추총각 나가.
예?
무조건 일 등만 해. 그럼 내가 알아서 사라져 줄게. 똑바로 못 뛰어? 앞에 보고!
사기꾼 몰아내기 위해 변신 중인 강동원. 아이, 고추 스타일로 부탁해요. 모바일 모바일.
일 등 비결 알면 뭐하나. 특기가 없는데.
안녕하세요, 전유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철수입니다.
도대체 할 줄 아는 게 뭐예요?
사기꾼도 놀란 진짜 사기 캐릭터.
진짜 하나만 하자, 하나만.
드디어 결전의 날. 최고의 고추총각이 되고자 하지만 뜻밖의 변수가 생깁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바로 심사위원을 불편하게 하는 안면마비 미소.
귀여워.
게다가 동굴성대 honey butter voice를 가진 경쟁자와 장기자랑까지 겹치는 상황.
어, 앞에서 해서 김새겠어요.
어, 어떡해.
이거 가지고 안 되겠어.
아, 코딱지 친구들, 오늘은 포기를 접어볼 거예요. 그래서 내린 특단의 조치는?
달래는 여자, 고개 숙여 우는 그 여자.
영주 아니야, 영주?
이 세상에 약한 것이 여자.
월화의 공동묘지에서 섭외한 듯한 코러스. 여기에 눈치로 섭외한 밴드까지 더해지니 마을 어르신들 엉덩이가 먼저 감자합니다. It's showtime!
어르신 백댄서 활약으로 흥 폭발! 여기가 미스터 트롯인가 고추총각 대회인가?
역시 한국의 흥은 트로트죠.
네, 장기자랑 점수가 가장 높은 두 분이 지금 마지막 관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명 고추먹고 맴맴 경기. 자, 시작!
먹지 않으면 사기꾼 약혼녀에게 집문서를 내줄 판인 그에게 조용필이 띄웁니다. 엄마야, 나는 왜 자꾸만 슬퍼지지?
기권이요.
괜히 먹었어.
엄마야, 나는 왜 자꾸만 울고 싶지?
아,
자, 그럼 이제 고추총각은 해방인가요? 새로운 타이틀을 얻게 된 고추총각과 사기꾼 약혼녀 두 사람은 어찌 될까요? 상금 주면 나간다는 그 말은 진짜일까요? 그녀를 믿지 마세요.